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미국의 수출 규제에 대한 보복 조치로 중국이 또다시 자원 무기화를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까지는 희토류나 리튬을 가지고 대응해왔다면 이제 텅스텐까지 무기화할 가능성이 높다는 예상이 나오면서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가 긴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중국 정부가 희귀금속인 안티모니 수출 통제를 시작한 것을 두고 전문가들은 중국이 주요 광물에 대한 공급망을 장악하기 위한 본격적 행보라고 분석합니다. 안티모니는 조금 생소한 단어일 수 있습니다만 굉장히 중요한 광물입니다. 안티모니는 불이 번지는 것을 막는 방염제의 필수 성분으로 총탄과 탄약을 만드는 데 주로 사용됩니다. 야간 투시경이나 적외선 센서 등 정밀 광학장치에도 필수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주요 광물로 지정되기도 했는데요. 미국은 안티모니 중국 수입이 약 육십삼 퍼센트로 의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최근 갈륨과 게르마늄, 희토류에 이어 안티모니를 수출하려면 반드시 중국 당국의 허가를 거치도록 하겠다고 밝혀 미국의 제조업과 군사안보에 상당한 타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의 반도체 및 전기차, 태양광 수출을 규제하자 맞불을 놓은 겁니다. 그런데 갈륨, 희토류, 안티모니에 이어 다음 타깃은 텅스텐이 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자 세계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미국은 중국에 의존하지 않을 제이의 텅스텐 공급망을 찾았는데 그곳이 바로 한국에 있었습니다. 과연 어디일까요? 오늘은 제이의 자원전쟁으로 치닫고 있는 중국의 핵심 광물 규제 현황과 텅스텐 글로벌 공급망의 주요 공급지로 떠오른 한국에 대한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최근 중국 정부가 희귀금속인 안티모니에 대한 수출 통제를 예고하자 안티모니의 가격은 연초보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치솟았습니다. 로이터는 중국의 수출 통제가 현재 단계에서 노골적인 무역 공격이라기보다는 미국의 중국에 대한 반도체 및 첨단 기술에 대한 추가 규제를 막기 위한 경고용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중국은 이천십 년에도 영토 분쟁과 관련한 보복 조치로 일본에 대한 희토류 수출을 중단하면서 상당한 영향력을 과시한 바 있는데요. 그런데 갈륨과 희토류, 안티모니에 이어 다음 타깃은 텅스텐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이 공급망을 장악하면서 민간 산업과 군사용도 모두 필요로 하는 소재가 바로 텅스텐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중국 정부는 이미 지난해 십일월부터 안티모니와 텅스텐, 은을 수출하는 업체에 대해 해외 선적 이력을 공개하고 최소 금융 유동성 요건을 충족하도록 요구하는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미국 리서치 회사의 마이크로옵스는 미국이 텅스텐 비축량을 빠르게 소진하고 있어 향후 십이 개월, 십팔 개월 안에 수출국에서 수입국으로 바뀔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는데요. 텅스텐은 다이아몬드만큼 단단하고 삼천사백 도 초고온도 견딜 수 있는 광물로 반도체와 로켓 등의 필수 재료이며 중석이라고도 불립니다. 뿐만 아니라 군사무기와 자동차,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및 산업용 절삭기 등의 핵심 소재로 사용되고 있고 특히 티에스엠씨와 엔비디아의 반도체에도 쓰여 수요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는 광물 자원입니다. 이미 인공지능, 자율주행차 등 사 차 산업이 성장하면서 십 킬로그램당 가격이 최근 오 년 새 백팔십팔 달러에서 삼백십구 달러로 칠십 퍼센트 뛰었습니다. 그런데 하필 전 세계 생산량 대부분을 중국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핵심 광물에 대한 중국의 수출 규제 조치가 기정사실이 되자 미국도 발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에 대한 의존을 최대한 줄이기 위한 대안을 찾기 시작한 것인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미국 지질조사국은 한국의 강원도 영월 텅스텐 광산을 찾아왔습니다. 영월기업 알몬티 대한중석은 지난 이십삼 일 미국 정부 소속 지질조사국 글로벌 광물분석연구센터 대표단이 영월 상동광산을 찾아 텅스텐 광산 재개발 현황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외신 보도에 따르면 중국은 아직 텅스텐 수출 규제를 공식 발표하지는 않았지만 미국이 반도체 등 중국에 대해 더욱더 압박을 가하면 결국은 텅스텐까지도 수출 규제에 나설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세계 각국은 텅스텐 공급처를 다각화해야 한다며 텅스텐 광산을 찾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처럼 중국이 아닌 곳에서 텅스텐 공급이 초미의 관심사가 된 지금 한국이 대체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서 텅스텐이 나면 얼마나 나겠느냐고 의구심을 가지실 수 있을 텐데요. 생각보다 그 양이 엄청납니다. 한국에 있는 광산이 중국의 텅스텐 공급량의 절반을 생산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알몬티 산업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리쇼어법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중국산 텅스텐을 군사장비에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으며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지난해 수입된 중국산 텅스텐 카바이드에 대한 관세를 오 년 더 연장했는데요. 미국 하원위원회는 최근 미국의 주요 광물 정책에 관한 새 실무조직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텅스텐의 수요 증가와 공급량 제한이 예상되면서 이미 가격이 몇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은 이천십오 년 이후 텅스텐을 자국 내에서 생산하지 않고 있어 전부 수입에 의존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자 이미 큰손들은 중국 이외의 텅스텐 공장을 찾아 투자하기 시작했고, 지난 이월 워런 버핏이 소유한 아이엠씨그룹의 계열사인 아이엠씨 엔드밀은 대구시와 텅스텐 파우더 제조시설에 천삼백억 원을 투자하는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알몬티는 현재 포르투갈과 스페인을 중심으로 중국외 지역에서 텅스텐을 가장 많이 생산하고 있는 기업으로서 알몬티의 블랙 씨이오는 올해 말 재개장하는 한국 광산이 세계 텅스텐 공급량의 칠, 팔 퍼센트 정도를 책임지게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한편 미 지질조사국 대표단은 이번 방문에서 영월의 텅스텐 광산이 갖고 있는 잠재력을 확인했고, 알몬티는 앞으로 이 광산을 다시 운영해 상당한 텅스텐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알몬티가 개발하려고 하는 영월 상동광산은 세계 최대 규모의 텅스텐 광산 중 하나로 알려진 곳으로 영월군이 추정한 텅스텐 매장량만 오천이백팔십만 톤에 이릅니다. 이것은 육십 년간 채굴이 가능한 규모로 약 육십조 원 상당의 가치로 추산하고 있는데요. 알몬티는 상동광산에서 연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순도의 산화텅스텐 사천 톤을 생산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럼 지금 강원도 영월의 분위기는 어떨까요? 원래 폐광지역이었던 강원도 영월과 울진 등은 최근 텅스텐이 급부상하면서 다시 들썩이고 있습니다. 무려 삼십 년 만에 텅스텐 광산을 다시 가동하게 됐기 때문입니다. 강원도 영월군 상동읍 하면 지나가는 사람 한 명 찾아보기 힘든 적막한 산골입니다. 그런데 최근 마을 곳곳에 상동광산 개발을 환영합니다. 파이팅 같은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텅스텐 광산은 천구백오십 년대 우리나라 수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던 곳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상동은 강원도의 명동이라고 불렸을 정도입니다. 전국에서 장정들이 몰려와 작은 마을에 삼만여 명이 북적였고 당시엔 시외버스 정류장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산업구조가 바뀌고 중국산 텅스텐이 세계 시장을 잠식하면서 광산은 천구백구십사 년 문을 닫았습니다. 이후 삼십 년간 마을은 쇠락했습니다. 지금은 노인 등 천여 명이 농사를 짓고 사는 전국에서 가장 인구가 적은 읍이었는데 갑자기 텅스텐 광산이 재개하게 된 것입니다. 원래 이 광산은 공기업인 대한중석이 갖고 있었으나 천구백구십사 년 거평그룹에 매각됐다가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경제위기 때 거평이 부도를 맞자 이천십오 년 캐나다의 광업회사 알몬티 인더스트리즈에 인수됐습니다. 그리고 최근 텅스텐 가격이 급등하면서 삼십 년 만에 다시 문을 열고 채굴 시설을 장착하고 있는 것인데요. 얼마 전 영월군과 광산채굴기업 알몬티는 지난달 영월군 상동읍에 텅스텐 가공공장을 짓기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알몬티는 앞으로 천억 원을 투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되면 영월군에 새로운 일자리 천팔백여 개가 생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월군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십오만 제곱미터 규모의 텅스텐 산업단지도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영월의 텅스텐 광산의 추정 매장량은 최대 오천팔백만 톤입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연간 텅스텐 수입량 칠천이백 배나 되는 것으로 심지어 품질과 경제적 가치도 높아 글로벌 경쟁력을 충분히 갖춘 곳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텅스텐 바람은 영월 상동광산과 쌍벽을 이뤘던 경북 울진군 금강송면 쌍전광산에도 불고 있습니다. 쌍전광산에서도 막힌 갱도를 다시 만드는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쌍전광산에 매장된 텅스텐은 약 이백만 톤으로 추정됩니다. 만약 영월과 울진의 텅스텐 광산이 살아나고 이곳에서 순도 높은 텅스텐이 채굴된다면 국내 반도체 및 이차전지 산업 등 현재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 국내 산화 텅스텐 수입 실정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중국이 가장 싫어할 만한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도 아니고 반도체, 인공지능, 전기차 배터리 등 첨단 분야에서 중국과 경쟁하고 있는 한국에서 텅스텐 광산이 다시 문을 연다니 중국으로서는 분통이 터질 일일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